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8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오늘은 지난 상반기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보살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드리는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시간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드리는 감사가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요, 동시에 하나님께로부터 더 큰 은혜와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감사가 뭐라고요? 우리가 감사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감사의 때가 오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감사해야만 합니다. 감사의 때가 오면 그 감사의 기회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의 기회예요. 그래서 감사의 기회가 되면 반드시 놓치지 않고 붙잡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더 큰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은요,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처럼 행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지혜롭게 행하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세월을 아끼는 것이 도대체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주시는 그 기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감사하는 것과 무슨 연관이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지금 감사드리잖아요. 감사로 예배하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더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이 방법이라고 했어요. 비결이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세월을 아낀다는 말과 무슨 연관이 있을까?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에서요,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여러 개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주요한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 하나는 크로노스이고 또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이 두 단어. 이 크로노스라는 헬라어는요, 하루 24시간처럼 측량이 가능한 일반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생, 우리 인간의 일생은 크로노스의 시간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1년 365일, 하루 24시간, 이게 크로노스의 시간이에요. 측량 가능한 시간이에요. 1시간, 2시간. 그에 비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은, 카이로스는요, 하나님의 결정과 관련된 사건으로서의 질적인 시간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람 한 번은 다 죽죠, 누구나. 다 죽습니다. 그런데 언제 죽을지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아멘. 그렇지만 누구도 언제 다시 오실는지 그 정확한 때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시간, 하나님의 결정에 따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시간, 그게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마가복음 1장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거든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이 찼다라는 얘기예요. 이 때가 카이로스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구속의 역사가 시작될 그때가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냥 지나가는 1시간, 2시간 그때가 12시 됐네? 그게 아니에요. 본문 에베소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사용된 세월이라는 단어, 헬라어가 카이로스예요. 카이로스는요, 질적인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결정과 관련된 사건으로서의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카이로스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서의 시간이에요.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로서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6절을 NIV 영어 성경에서는요, 카이로스, 세월이라는 단어를 기회로 번역했어요. Opportunity, chance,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리고 아끼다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엑사고라조입니다. 이 엑사고라조는 무슨 뜻이냐면 사다, 속량하다, 구속하다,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되찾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6절 세월을 아끼라, 아끼라 라는 이 단어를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Redeeming the time, 시간을 되찾으라, 되찾다, 구속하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영어 성경에서는. 그러므로 세월을 아끼라라는 뜻은요, 시간이 중요하니까, 시간이 금이니까 시간을 귀하게 여겨라, 이런 일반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회로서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되찾아오라는 뜻이에요. 되찾아오라. 되찾다, 구속하다. 이 말의 의미는 이미 언젠가 전에 잃어버렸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언젠가 우리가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것을 되찾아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잊어버렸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크로노스의 시간을 주셨어요. 크로노스의 시간은 뭐라 그랬어요? 측량 가능한 시간, 1년 365일, 하루 24시간, 공평하게 누구에게나 그렇게 크로노스의 시간을 주셨어요. 그런데 하루하루 흘러가는 시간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특별한 기회의 카이로스의 시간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시간, 우리가 뭐 24시간 산다는 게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가면 그냥 시간만 그냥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런 인생은 의미가 없죠. 크로노스 시간만 있다면 그냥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일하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크로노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특별하게 주시는 축복의 카이로스의 시간들을, 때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결혼의 때일 수도 있고, 아기를 낳을 때일 수도 있고, 만남의 때일 수도 있고, 하여간 여러 가지 카이로스의 그 축복의 기회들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매 순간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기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인류의 타락과 함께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축복의 기회들을.
에베소 5장 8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우리가 전에는 뭐라고요? 어둠이더니. 인류의 타락과 함께 우리는 어둠에 속한 자가 전에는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어둠에 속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타락의 결과 우리만 어둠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 이 자연까지도 엉망이 돼버렸잖아요. 자연재해니 뭐 이게 전부 다 인간 타락의 결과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인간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 또한 어둠의 영이 지배하는 어둠에 속한 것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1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때가 악하니라. 때라는 것은 날들이라는 거예요. 데이즈라는 뜻이거든요. 인간의 타락의 결과 하나님이 주신 그 카이로스의 시간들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되찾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로서의 그 시간을 찾아와야 돼요. 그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자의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세월을 아끼라는 것이 그냥 시간을 아끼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주셨던 그 축복의 순간순간 그 기회들을 다시 되찾아오라는 거예요. 다시금 축복의 기회, 축복의 삶으로 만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자의 지혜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카이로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를 붙잡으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있잖아요. 구원해 주시는 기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카이로스, 그때를 놓치지 말고 붙잡고 구원 받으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붙잡으라는 그 말씀이에요. 세월을 아끼라는 말이. 여러분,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기회 뭐 항상 주어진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의 기회, 축복의 카이로스다 생각하고 동참하라는 거예요. 기도로도 동참하고 물질로도 동참하고 또 갈 수 있을 때 다녀오고, 그리고 우리가 구제할 수 있을 때도 구제에 동참하라는 거예요. 감사의 때, 축복의 기회, 그리고 봉사할 때도 때가 있습니다. 봉사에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예배 끝나고 나면 식사하지만 우리가 식사할 때 우리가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
누군가가 수고했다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우리 그 코로나 시절에 더 고생이 많으세요. 전날 미리 와서 국을 끓여놓으세요. 그러니까 어제 오셔가지고 몇 시간 동안 일하고 가셨어요. 국 끓이시냐고. 그리고 오늘 남들보다 훨씬 일찍 와가지고 따뜻한 밥 해놓으시고. 이런 수고의 결과 우리가 친교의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런 봉사도 뭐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로 삼는다면 봉사가 어때요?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붙잡아야 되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카이로스를 붙잡는 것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감사예요. 그러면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범사에 감사하자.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특별히 감사의 때가 오면, 감사의 기회가 오면 그거 놓치지 말고 붙잡으셔야 돼요. 감사하셔야 돼요. 맥추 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 이거 뭐 1년에 두 차례 오는 거니까 그게 아니에요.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도록 하나님께서 때려주신 거예요. 놓치지 말아야 돼요. 이것이 우리 일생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카이로스를 붙잡는 거예요. 누가복음 11장 11절에서 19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어요. 나병 뭔지 아시죠? 옛날엔 문둥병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한센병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10명의 고침받은 나병 환자가 그 중에 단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로 돌아와 그 앞에 엎드려 감사를 했어요. 어떤 사람이 돌아와서 감사하지 못한 그 9명의 변명을 아주 재미있게 소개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진짜 나은 게 맞아? 의사나 제사장에게 가서 먼저 확인해 봐야지. 또 어떤 사람은 재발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며칠 더 두고 보자, 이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내 병은 원래 나병이 아니었던 거야, 그냥 특별한 아마 피부병이었을 거야. 또 어떤 사람은 내 병은 나을 때가 돼서 나은 거야. 또 어떤 사람은 그동안 돌보지 못한 전답이 궁금해서 먼저 가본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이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안수해 주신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약 주신 것도 아니고 그냥 가서 가라 그랬으니까 따지고 보니까 예수님이 해주신 게 없더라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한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랍비라도 나를 낫게 해주실 수 있었을 거야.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먼저 집에 가서 목욕하고 새 옷 입고 가족들과 함께 가서 감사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감사의 기회를 미룬 사람. 뭐 변명이 뭐 있겠지만 하여간 이 9가지 변명 중에 아마 웬만큼 들어갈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감사는 즉시 실천해야 됩니다. 살면서 받은 은혜가 있는데 그것을 감사의 기회를 놓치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감사는요, 하루만 지나면 생각이 달라져요. 곧바로 고마움을 전하지 않으면 9명처럼 변명을 늘어놓게 됩니다. 여러분, 그 9명의 변명이 무엇이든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어떤 변명을 하든지 실제로 어떻게 해서 감사를 못했든지 그거 상관없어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그 9명은 감사의 기회를 놓침으로써 더 큰 축복을 받는 기회를 놓쳤다라는 거예요. 그때 감사했으면 더 큰 축복을 받는데 그것을 놓친 거예요. 보세요. 이 하나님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했던 그 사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은요, 자기가 은혜 받고, 이거 참 귀한 축복 받은 거잖아요. 나병에서 고침받았어요. 이 큰 축복을 받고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께 즉시 돌아와 감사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누가복음 17장 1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감사의 기회를 놓친, 축복의 기회를 놓친 그 9명에 대한 안타까움이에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돌아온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에요. 유대인들이 인간 취급도 하지 않은 사마리아인 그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고 나서 19절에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분명히 이 사마리아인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것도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즉시 돌아와 감사했잖아요. 그 감사가 뭐라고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이고, 두 번째로는 더 큰 은혜, 구원의 은혜, 그 구원의 카이로스, 그 구원의 축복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붙잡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방법이 뭐였어요? 감사였어요. 여러분, 감사를 뒤로 미루지 마세요. 감사는 축복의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붙잡으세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서로 서로에게도 감사해야만 합니다. 서로 서로에게도. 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는 비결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하는 감사는 서로의 관계를 화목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그게 감사입니다. 관계가 혹시 이상한 분이 있어요? 감사하면 됩니다. 회복돼요. 화목하게 됩니다. 제가 두 분의 목사님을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그 두 목사님은 제가 잘 아는 분이에요. 팬데믹 기간 동안에 우리 교회에서 이 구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은 교회에서 했고, 또 한 번은 또 그게 그 소식을 듣고는 두 분이 따로 구제헌금, 특별 지정헌금을 해서 우리 교회에서 매치를 해가지고 또 두 번을 이렇게 좀 어려운 목사님 부부에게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이, 그 목사님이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카톡을 보냈어요. 그럼 제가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대답했어요. 카톡에. 뭐라고 답을 썼느냐? 목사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제가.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이게 우리가 얻은 거잖아요. 축복의 기회를 받은 거잖아요. 제가 그렇게 답을 썼어요. 근데 또 한 분은요, 이제 선교사님이에요. 이 선교사님이 힘들고 어렵고 심지어 영적으로 아주 어떻게 낙심됐을 때에 제가 정말 성심껏 도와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감사가 없어요.
이분의 생각은 뭐냐면, 우리가, 그러니까 저와 그 이전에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정말 그렇게 했던 건데요. 저와 우리 교회가 그 선교사님을 그렇게 도와준 것은 선교에 동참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 맞아요, 틀려요? 맞지요. 맞지요. 그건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그럼 자기는 뭐 해야 돼? 감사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식사하면서 아이고 권사님들 하나님이 더 큰 축복 주시니까 열심히 해. 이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야, 같이 살면서 당신 말이야 나랑 사는 거 감사해. 이런 분이 있어요. 농담으로라도. 아, 나랑 내가 살아주는 거 감사해. 둘 다 그런 생각하고 있다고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신 나랑 살아줘서 고마워요. 그럼 또 옆에서 아니야, 당신이 나랑 살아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부부가 화목하고 행복한 부부 아닙니까? 나 만나서 행복한 줄 알아. 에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그렇죠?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다. 당신과 함께. 아, 왜 이렇게 말이 작아? 당신과 함께 믿음 생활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하는데 나 같은 사람 우리 교회에 있어서, 아, 물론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뭐라고요? 내가 당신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어서, 당신이 내 곁에서 함께 신앙생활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서로서로 고맙게 여기세요. 이게 관계를 어떻게 한다고요? 화목하게 만들고 관계 속에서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예, 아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럴 때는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옥은 누가 갈까요? 지옥은 누가 갈까요? 하나님이 구원의 기회, 구원의 카이로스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잡지 못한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기회를 주셨는데 안 잡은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주실 때에 그 구원의 카이로스의 그 기회를 잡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은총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릴 우리 영원한 감사의 제목이에요. 그리고 지난 6개월 동안 돌아보세요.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신 거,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이 감사의 때에 감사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첫째로 영광 받으시고, 둘째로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의 때가 되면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서로 서로에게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관계를 화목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럼 사랑하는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회, 축복의 카이로스를 믿음으로 붙잡고 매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